어, 제가 이제 대표팀 이제 아시안 게임 나갔다 오면서 팀원들과 함께 하지 못했던 시간이 많은데 뭐 그만큼 단시간에 많이 맞추고 좀 더 완벽하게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뭐 컨디션은 항상 비슷비슷한 것 같고 뭐 시합 들어가서 얼마나 정신력으로 버티냐에 따라 경기 결과에도 좀 많이 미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팀에 대한 목표는 당연히 통합 우승이고요. 그리고 뭐 개인적인 목표는 뭐 작년에 득점 부분에서 뭐 국내 선수 이 위 정도 했는데 올해는 뭐 여러 부분에서 상위권에 들도록 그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어, 올 시즌 이제 뭐 대표팀에 있느라 팀에서 많이 운동을 못했지만 얼마 같이 안 있었지만 일본에 전지훈련도 갔다 오고 그래서 잘 준비한 것 같아요. 화성시 시민 여러분, 체육관에 많이 오셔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저희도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보답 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.
뭐 평상시하고 똑같이 준비를 했고요. 어, 작년에 이제 정규리그 우승하고 뭐 챔프전에 정말 영 점 이 퍼센트 부족해가지고, 어, 다 잡았던 그, 어, 결과를 놓쳤기 때문에, 어, 올해는 반드시 뭐 정규리그 삼 연패와 챔프전 작년에 그 아쉬웠던 부분을 채우려고 뭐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예, 화성시 저희 이제 저희는 이제 우리 남자 게임이 없이 여자 게임만 유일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화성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 저희 체육관을 정말 많이 찾아주세요. 아, 그런 부분이 저희가 창단한 지 이 년 만에 통합 우승을 하고, 작년에도 물론 챔프전에 우승을 못했지만은 정규리그 우승하고 그런 그 성, 그 실력을 우리가 발휘했을 수 있는 부분들 역시 화성 시민 여러분들이 저희들한테 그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기 때문에 가능하리라 생각을 합니다. 뭐 올해도 많이 찾아주시면은 저희들 그 좋은 성적, 좋은 그 배구로 보답을 하겠습니다.
어, 정규리그 삼 연패 일 차 목표고요. 어, 챔프전 우승해서 통합 우승이 목표입니다.
자신 있으신가요?
어, 당연히 자신 있습니다.
이수봉 이지희 선수와 삼 대 영으로 개막 홈경기 깔끔한 승리를 거뒀습니다.